안녕하세요. 옛돈의 다육입니다. 여기는 집이 아니고 여기는 제가 운영하는 가게인데요. 그냥 조금 제가 다육이들 하고 가재발선인장 하고 키우는 아이들이 있는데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요. 가재발선인장인데요. 까만 포트에 판매하고 있는 5,000원짜리 가재발선인장이에요. 근데 여기 그냥 굴러다니는 이 화분이 있어서 좀 큰 데다가 옮겨 심었어요. 옮겨 심으면서 이렇게 하나씩 잎을 따가지고 이렇게 꽂았거든요. 꽂았는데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어요. 꽂았는데 이렇게 잎이 다 나왔고요. 이 잎에서 꽃대가 나오고 있네요. 얘네들이 다 이렇게 뿌리도 다 나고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서 다 딴 거거든요. 이런 데서 전부 따가지고 그 옆에다가 이렇게 다 꼽았어요. 그냥 그랬더니 꽃대를 다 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 얘네들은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는데 따주면은 얘네들이 꽃이 잘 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따줬거든요. 다 따가지고 이렇게 다 꼽았거든요. 근데 얘네들도 다 꽃대를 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 얘는 분홍색으로 필 것 같아요. 빛이 반사돼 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얘네들도 다 따줬어요. 여기 밑에 보면은 다 따주니까 이렇게 꽃대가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있고, 이거는 그냥 요거는 이제 니크시는데 요 화분은 이것도 <laughs> 주워온 화분이에요. <laughs> 주워온 화분인데 니크시나 1,000원짜리 빨간 포트 들어있는 거 여기다 옮겨 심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집시인데 얘도 이렇게 잎을 따봤어요. 따가지고 이렇게 던져놨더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까라솔, 얘는 까라솔인데요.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얘는 꼬집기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사온 그대로고 그냥 화분 요거 다이소에서 1,000원짜리 화분에다가 그냥 빨간 포트 들어있는 거 옮겨 심어 놓기만 했어요. 따라서. 그 다음에 얘는 로이. 얘는 로이인데 그냥 빨간 포트 그대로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아란타. 얘도 빨간 포트인데 1,000원짜리. 다 1,000원짜리예요. 얘는 홍룡월. 홍룡월인데 얘를 이렇게 잎을 따서 이렇게 던져놨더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꽂이가 별거 아닌데 그냥 언제부터인가 재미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성공을 하면 또 보람도 있고 해가지고 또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번식도 잘 되고 또 실습이라고 해야 되나요? 궁금해서 한번 해보기도 하고. 근데 이 홍룡월은 잎꽂이가 너무 잘 된답니다. 홍룡월. 얘는 리틀 장미. 얘도 1,000원짜리인데 별로예요. 얘는 좀 얘는 잘 키우기가 힘들어요. 저한테는. 이것도 1,000원짜리 그대로 빨간 포트에 들어있고. 이렇게 홍룡월 키워보니까 무난하고 까다롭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얘네들 가재발선인장도 번식이 잘 되고 또 키우기도 수월하고. 근데 얘네들은 물을 많이 주면은 안 되고요. 얘도 이제 선인장과라서 물을 많이 주면 안 됩니다. 꼽아놓은 아이들도 얘네들도 꽃 필 것 같아요. 5,000원짜리 한 포트 사다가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들여온 지는 한 달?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찍어봤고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